안녕하세요. 김광삼의 찐콕티비 김광삼 변호사입니다. 어, 오늘 김건희 특검에서 어, 김건희 여사를 소환을 했죠. 그래서 열 시에 특검 사무실에 에, 포토라인에 섰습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아닌 자기라고 어떻게 보면 겸손하고 비하를 하면서 심려를 끼쳐서 죄송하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어떻게 보면 이 장면을 보면서 참 생각을, 많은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김건희 여사가 어떤 사람인지 한번 오늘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태어난 시점부터 어, 결과적으로 대통령 영부인, 그 다음에 결과적으로 이제 범죄 피의자, 그 과정에서 윤 전 대통령 언제 만났고, 이제 이런 부분을 여러분에게 자세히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어, 일단 본 영상을 시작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을 드립니다. 어, 일단 김건희 여사는요, 이천십칠 년도부터 코바나 컨텐츠의 전시, 어, 하는 그러한 대표로서 언론에 종종 소개가 됐습니다. 코바나 컨텐츠는 전시 기획사예요. 그래서 그 당시에 현대미술 거장 작품전이 굉장히 흥행을 하면서 굉장히 유명한 전시 기획자로 주목을 많이 받았습니다. 어, 당시 윤석열 전 대통령이 중앙지검장이었거든요. 근데 중앙지검장은 법무부 검찰국장, 대검 반부패부장, 대검 공안부장과 함께 검찰의 빅포로 불려졌어요. 그 중에서 가장 돋보이는 자리가 바로 서울중앙지검장 자리였죠. 그리고 대검 중수부에 원래는 중앙수사부가 있었는데 이게 폐지가 되고 서울중앙지검에만 중수부가 있, 있었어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음, 그러니까 특수수사를 총괄하는 그게 있었어요. 특수부가 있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어, 가장 요직 중에 요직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윤 전 대통령이 사실 스타가 된 것은 이제 국가정보원 수사 항명 파동으로 한직을 전전했잖아요. 그러다 이제 국회 국정감사장에서, 어, 어, 자신의 어떤 상관에게 중앙지검장의 반기를 들면서 사람에 충성하지 않는다, 이런 유명한 말 한마디로 회자가 되면서 이제 스타가 된 거고, 그 다음에 또 그 이후에 또 한 번 더 있었죠. 박근혜 전 대통령 국정농단 사태 당시에 박영수 특별검사팀에 이제 합류했잖아요. 그러면서 다시 한번 스타로 떠오르면서 문재인 정부에서 첫 서울중앙지검장으로 파격 발탁하게 됩니다. 당시에 문 전 대통령이 검찰총장을 임명하기도 전에 서울중앙지검장을 임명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윤석열 전 대통령이 총장보다도 더 큰 주목을 받았고 이제 검찰 실세로 이제 평가를 받은 겁니다. 어떻게 보면 김 여사가 전시기획자로 이름을 계속 알리게 되면서 오르락내리락 한 이름이 오르락내리락, 언론에 오르락내리락 한 이유가 어떻게 보면 남편은 뭐 이름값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어, 그런데 이런 김건희 여사가 윤 전 대통령하고 부부 인연을 맺은 것은 이천십이 년도 삼월입니다. 당시에 윤 전 대통령은 대검 중수부 중수 일과장이었어요. 그러면 나이는 쉰하나. 그리고 김건희 여사는 서른아홉. 그러니까 둘이 띠동갑이에요, 띠동갑. 예, 그래서 결혼을 하고 나서 윤 전 대통령은 특수부 검사의 대표격인 서울중앙지검 특수일부장으로 자리를 옮기게 됩니다. 김 여사가 과거 인터뷰에서 어떻게 해서 윤 전 대통령과 결혼하게 됐냐, 이걸 음, 기자가 물으니까 어, 오래전부터 아는 아저씨로 그냥 지내다가 어떤 스님이 나서서 연을 맺어줬다, 이렇게 밝힌 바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윤 전 대통령을 만난 것 자체가 대한민국의 영부인이라는 타이틀을 갖게 되는 출발점이면서도 결국은 범죄 피의자로 전락하는, 어떻게 보면 이제 비극의 씨앗이 됐다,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김건희 여사는 천구백칠십이 년도에 아버지 그 김광섭 씨하고 어머니 최은순 씨 사이에서 태어났는데 이남 이녀의 둘째 딸이었습니다. 그 원래, 어, 이름을 김건희로 개명했는데 그 전에 이름은 김명신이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천구백팔십칠 년에, 어, 김건희 여사의 아버지가 작고를 합니다. 그리고 어머니 최은순 씨가 숙박업으로 가정의 생계를 책임을 졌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김 여사는 일단 서울에서 여고를 졸업한 다음에 경기대에서 이제 화학을 전공했어요. 근데 유독 김 여사가 이제 학위에 대해서 욕심이 많은 것으로 알려졌는데, 어, 숙명여대 교육대학원 미술교육학과 석사를 땄고요. 또 이천팔 년도에 국민대, 국민대에서 박사학위를 땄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학위를 딴 것 자체가 논문 표절, 또 뭐 입학 자격 미충족, 이런 일은 이제 다 취소가 됐잖아요. 어, 그, 그리고 이천십이 년도에 보니까 서울대 경영전문대학원 경영학과 경영전문 석사를 또 취득했어요. 그런데 이 서울대 경영전문 석사 취득 과정에서 뭐 지금 요즘 많이 문제가 되는 집사, 이른바 집사 게이트의 핵심 인물이 되는 김혜성 씨를 이제 만나게 됩니다. 어, 어떻게 보면, 어, 김 여사의 어떤 인생 경로 자체가, 어, 윤 전 대통령이 정치권과 가까워지면서 완전히 바뀌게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윤 전 대통령이 사실 이제 공식적인 서-, 공식 석상의 모습을, 어, 드러낸 것이 언제냐면, 이제 결혼한 지 한 칠 년 차 됐을 때 윤 전 대통령이 검찰 조직의 정점에 오를 때였습니다. 그게 언제냐? 바로 이천십구 년 칠월 이십오일 윤 전 대통령이 문 전 대통령으로부터 검찰총장을 임명받는 자리에 그 당시에 김건희 여사가 동석을 한 거야. 그러면서 관심을 많이 받게 된 거죠. 어, 음. 근데 이때를 전후로 해가지고 윤 전 대통령의 존재감이 굉장히 커졌잖아요. 검찰총장 되면서. 그리고 여러 가지 조국 수사를 이런 게 막 엄청나게 문제가 많이 되면서 결국 김 여사의 어떤 행적 자체도 이제 대중의 입에 오르락내리락 하는 겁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검찰총장 인사청문회를 앞두고 김 여사가 그 기획전시회를 둘러싸고 이제 코, 어, 코바나 컨텐츠 협찬 의혹이 굉장히 문제가 많이 됐었죠. 더군다나 이천구 년에서 이천십이 년에, 십이 년도에 벌어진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에 개입한 게 아니냐. 이때 이제 인사청문회에서 이런 얘기 많이 나왔습니다. 어, 그러면서 다시 이천이십일 년도에 윤 전 대통령이 본격적으로 정계 입문하면서 김 여사를 둘러싼 논란이 이제 한층 가열이 되게 됩니다. 일단 뭐 대통령 선거 앞두고 뭐 대학, 기업에 제출한 이력서가 사실로 뭐 사실이 아닌 거나 또 확인되지 않은 경력이 기재되었다고 그래가지고 허위 이력 논란이 커지게 되고, 결과적으로 김 여사가, 어, 그때 직접 대국민 사과까지 하게 되죠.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삼월 구일인가요? 그때 치러진 대선에서 결국 윤 전 대통령이 이제 대권을 거머쥐게 되고, 근데 김 여사는 이전에 있었던 의혹을 결국 털어내지 못한 채 영부인이 되면서 더욱 국민들의 어떤 시선이, 어, 곱지 않은 시선으로 많이 바뀌게 되는 거예요. 어, 더군다나 이제 윤 전 대통령이 사월 사일, 지난 사월 사일 헌법재판소에서 탄핵 심-, 탄핵 심판에 이제 파면 선고 받으면서 물러날 때까지 결국 대통령으로서, 대통령 영부로서 이 년 십일 개월 남짓한 기간 동안에 계속 이제 구설수가 있지 않았습니까? 음, 그래서 그 당시 이제 정관계에서는 저도 많이 들었는데 암묵적으로 오히려 김건희 여사가 윤 전 대통령 위에 군림하는 브이제로, 어? 라고 말이 많았어요. 원래 브이원이 대통령이잖아요. 근데 대통령보다도 위에 있는 브이제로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얘기가 엄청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범죄 의혹 뭐 이런 것들이 엄청 많이 있었는데 결국 이제 민주당이 특검법을, 김건희 특검법을 세 번이나 통과시켰잖아요. 근데 결국 윤 전 대통령이 거부해서 수사는 한 번도 받지 않았어요. 물론 뭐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과 관련된 부분이랄지 명품 백 수수 의혹, 이런 거에 대한 조사를 받았죠. 그런데 대통령 경호처 건물에서 조사를 받으면서 특혜성 방문조사다 하면서 이제 여론에서 엄청 많은 비판을 받기도 했죠. 그러면서 권력을 사유하는 게 아니냐, 사유화하는 게 아니냐, 권력을 이용해서 사익을 취한다, 이런 비판도 굉장히 많이 이루어졌습니다. 원래 그 윤 전 대통령의 후보 시절에 김건희 여사가 어떤 얘기를 했냐면, 그 당시에 자신과 관련된 가짜 이력 논란이 굉장히 극에 달했잖아요. 그때 뭐라고 했냐면 기자회견장에 나와서 앞으로 남은 선거 기간 동안 조용히 반성과 성찰하는 시간을 갖겠다. 남편이 대통령이 되는 경우라도 아내의 역할에 충실하겠다. 아내의 역할만 하겠다고 했어요. 근데 대통령이 된 다음에 그러지 않았잖아요. 뭐 마포대교로 가서 경찰들하고 같이 뭘 한다랄지, 아니면 공천에 개입한다랄지, 뭐 여러 가지 막 엄청난 구설수가 많이 이루어졌어요. 근데 결과적으로 이 약속을 지켰다고 하면 오늘의 피해자 김건희가 안 될 수도 있었겠죠. 근데 결과적으로 약속을 안 지키고 어쩌면 영부인이라는 공적인 신분을 망각한 채 여러 의혹에 관여하고 또 휘말리면서 결국 위기 자체를 본인 스스로 키웠다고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근데 결과적으로 뭐 윤 전 대통령이 비상계엄이라는 뭐 우리가 생각지도 못했던 이런 행위를 했고, 그래서 파면을 당했고, 그래서 김건희 여사는 영부인의 권좌에서 내려올 수밖에 없고, 이제는 특검 수사의 칼날 위에서 피의자로 전락을 해서 구치소로 가느냐 안 가느냐 그것만 남아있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역사의 비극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